경로당으로 대피해달라는 내용의 재난문자가 발송됐습니다. 지도에서 두모 경로당을 확인을 해보면 예, 이곳입니다. 아직 대피하지 않으신 이 지역 주민분들은 지자체에 연락해보시고 이 두모 경로당으로 대피해보시는 것도 검토 대상입니다. 또 경북의 포항시에서도 대피 명령이 있습니다. 오전 7시쯤이었는데요. 포항시에서 재난문자를 발송해 대피 명령을 내렸습니다. 대상은 대송면에 있는 칠성천, 장동천이 범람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칠성천은 이 지역에 해당이 됩니다. 이 인근의 대감리, 제내리, 장동리 주민들은 즉시 대피를 해야 합니다. 좀 더 화면을 들여다보면요. 제내리 그리고 대감리, 장동리 주민분들은 즉시 대피를 해야 합니다. 주민분들 중 아직 대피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자체와 연락해 반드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또 전국적인 현재 태풍 특보 상황도 보겠습니다. 예, 빨간색 지역인데요. 진안고시 경보.